죽지마 이번에. 죽으면 범인. 참 범인 제일 못하는
너가 죽었잖아 전판.
왜?
사람.
근데 뭐 하고 있어?
어?
뭐라고 있냐?
역시 나나야.
아니 저러면
아, 저건 좀.
아,
램램 아웃.
아, 램램
<laughs>
어? 왜?
너무 칭찬
너무 좋아?
너무
너무 좋아?
좀 해주는 거 아니야?
너무
<laughs>
아, 너무 좋아서.
너무 좋아? 오케이.
아, 나나 살려주러 아무도 안 가. 내가 갈게.
길 건널 때 조심해.
아니, 내가 갈게. 내가 살리러 가고 있어.
맞아, 램램 1위 살려줘.
<laughs>
어이 럭키 램램.
<laughs>
갈게. 나
아니, 기다려.
잠깐만,
죽었어!
아 뭘 가! 어디를 가 그렇게!
나왔다, 나왔다. 길 건넌다. 아, 내 핑이야, 내 핑. 춘향.
아 진짜 너까지 죽어. 아.
램램 3 아웃.
<laughs> 아, 진짜 많이 때렸는데.
이거 전판보다 더 빨리 끝나는데요?
1등만 하면 되는 거잖아. 복귀할 때까지 기다려.
뚜띠 7분만 버텨.
그래, 일단 재현아 살아봐. 저 옥상, 옥상, 옥상.
아니, <laughs> 너무 어려운데 내려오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내가 낚시터 내리자 했잖아. <laughs> 내가 쓰면 이렇게 안 죽었어.
아니 이걸 낚시터 탓을 한다고? 아, 램램 1, 2, 3 레전드네.
램램 2. <laughs>
가자. 지금이다.
나는 잡으러 가는 줄.
<laughs>
<laughs> 가자 이러길래, <laughs> 가자 이러길래, 아, 잡으러 가는구나, 개멋있네 이랬는데.
살래매! 아니 살라며!
<laughs> 뭐 미션 있는 거 아니야?
1등 미션 1등.
미션 있는데 이미 기대는 안 하고 있어.
아, 역시 내가 오니까 약간 확률 좀 올랐다.
난양님 오자마자 더 빨라졌는데요 게임 시간이?
제가 게임 한 명 줄였어요. 99명 시작함. 한 명 줄였어요.
열. 한 명 줄이고 저희 팀도 3명 줄여졌는데요?
9명 시작. <laughs>
열.
민우 사라졌네?
4분 동안 힘을 비축하는 중. 복귀 전 해야 되니까 다 잡고 나와야 돼서.
<laughs>
민규 아까 <laughs> 민규
안 그래도 전판에
간다 그랬어 혹시?
자기장 맞고 죽었어 전판에.
아, 복귀 전에서?
살아서 갈게. 여기 자기장이었다. <laughs> 그래서 살아서 올게 하고 1초 만에 죽었어.
뭐야 하면서 진짜
사라지던데. <laughs> 뭐야?
내가 봤을 때 핵이야.
그런 듯.
아 맞네, 도전 안 해쳤네. 도전!
나 왔어. 이거 뭐야?
<laughs>
아, 재현아, 일부러 죽은 거야?
아니 일부러 죽은 거래. 나 열심히 했어.
근데 재현이 왜 딜량 빵빵빵이야?
나 지금 그거잖아.
진짜 못하네.
<laughs>
<laughs>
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.
가도 되는데 너무 많이 오는데 말고.
쿨하게 지금부터 오트 우승.
오케이.
램램이 해결할 수 있는데.
누가 사탕 먹는다.
아!
난디.
누가 사탕을 이에서 굴렸어 방금. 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야?
근데 맞죠?
<laughs> 네. <laughs>
나나양 사탕 좋아해?
사실 자일리톨 사탕이야.
와, 자일리톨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.
와 진짜 틀 같다. 와.
<laughs> 와.
야, 이거 인스타템이야. 자일리톨 스톤이라고 요새 인스타템이란.
아 자일리톤. 아.
와, 자일리톨 진짜 오랜만이다.
아니 인스타템이
초등학생 이후로 처음 들어봐.
그거 맨날 CF에서 맨날 막 나무 나오고 그거 아니야.
그냥
그 휘바휘바 아니야 그거.
휘바휘바. 그거 자일리톨이잖아 그거 리얼.
와.
자일리톨 스톤이 뭐야?
그 막 있어 인스타템 그런 거 있어 인스타템 막.
틀특 유행에 민감함.
<laughs>
할머니 댁 가면 있다고. <laughs>
할머니 댁. <laughs>
아, 할머니 댁 가면 있던 거네.
적당.
사타면 있는데 맨날.
과일 사탕 있지 않아? 과일같이 생긴 거?
아, 그 사랑방 캔디.
사랑방 캔디가 뭐야?
그게 유리병 안에 들은 거 아니야?
아.
그게 뭐야?
그거는 진짜 틀인데? 유리병 안에 든 거는? 사랑방 캔디는 뭐야?
너네 다 알면서 뭘 틀이래? <laughs>
지현이도 나이 어린 척 하는데.
아니 근데 죄송한데 1년 뒤면 여기 중에 저만 20대예요.
똑같아. 와, 진짜 나이 많다 여기.
조금
민규도 20대 아니야? 만이잖아.
아 뭐 많이야.
그래요?
뭐 많이야.
많이 어딨어
뭐 많가. 와 나나양 만.
맞아, 많이 어딨어.
지현이.
아니 민규는 자기 나이를 20대 아니냐고 해줬는데 왜?
아, 저는 30도 괜찮아요.
<laughs>
저는.
아니 근데 우리가 계산하는 게 아니고 만으로 그냥 저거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괜찮대.
저는 괜찮다고.
아니.
아
아니.
아, 나 30 되고 싶어 나는.
싸우지 마.
아니 아니.
나 30 빨리 되고 싶어.
오.
아니.
나나양은 만으로 해도 안 되거든.
역, 오, 만, 어?
몇이라고요? 아니구나.
오라고, 오.
<laughs> 아니 방금 그 전에 엿 이래가지고 <laughs>
<laughs> 내가, 여, <laughs> 이러는 줄 알았어. <laughs> 여.
<laughs>
저 사람 왜 늦게 웃어 도대체? 아, 나 이해가 안 되네 진짜.
되새기면서 웃는 거야?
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.
곱씹는 스타일이구나 역시.
뭐야, 역시야 또. <laughs>
<laughs> 여기 뭐야? <laughs>
웃기지 마. 집중해야 돼 우리.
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
웃겨라. <laughs> 다 왜 이렇게 늦냐, 오늘.
<laughs>
아, 진짜 웃기지 마.
<laughs>
아, 그만.
<laughs>
누가 오 이렇게 웃어.
아, 왜 저렇게 웃냐고.
누구야 사탕?
누구야? 아, 휘바휘바 그만 먹어.
야.
아니.
까비.
잠만 안 오면 더 드렸을 텐데 잠은.
와, 내 진짜.
어차피 우승할 것 같은데 주고 가시죠?
둥둥.
근데 이 판에 우승하면 되지. 이 판 보고 가세요. 밖에 해뜰 시간인가?
이제 뜬이죠.
그러네. 좀.
5시네. 민규 더 졸려하기 전에 빨리 진짜 1등 해야겠다. 이번 판 빡게만.
저 안 졸려요.
그러니까 그냥 내 카고팔 스킨 멋지지.
오, 뭐야 이거?
예쁘지? 이거 70만 원짜리야.
응?
<laughs>
금액이 남다르긴 하네 스킨.
내가 왜 그랬을까?
누가 자전거 타고 와요?
응.
램램.
아, 나 6배율 필요하신 분?
저요.
저는 안 필요해요.
저요. 제요. <laughs>
<laughs> 구상 남음.
저요.
구상 많음.
뭐 있는 게 뭐야?
색이.
자전거.
데킥 SMG 필요하신 분?
저요.
아니 뭐야? <laughs> 님 파밍한 거 맞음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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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데킥 SMG. 아니 자전거 타면서 파밍하지 말라고.
<laughs> 램램 졸리니까 건들지 마.
화가 나잖아. 저거 봐, 또 자전거 타고 나가는 거 봐.
이.
아, 저 사람은 또 뭐야? 뭐 비상호출을 하고 있어 여기서 이 맵에서. 야, 와 빨리.
이.
나 가는 중, 가는 중.
<laughs>
아, 넌 진짜 안 되겠다. <laughs>
춘향이 기다리는 거야 그거?
아, 뭐해? 서 오라고.
<laughs>
아, 막판인데, 아, 추장님.
이. 이. 꼭 가요.
나 진짜 너 그래서 진짜 치기만 해봐 너. <laughs> 넘어가요. 어, 사람! 잡았어.
진짜.
얘 안에도 있다.
집안에, 집안에.
그 집에 있어.
잡았어. 바로 옆집.
바로 옆집.
예.
한 대. 두 명이야. 바깥이랑 안 둘 다 있어.
죽어라 임마. 초계피?
나 핫.
새끼절.
아, 또 위에.
어디야?
잡았어.
밀 수가 있나? 기다려봐.
밀어야 돼.
얘들아, 진짜 몇 명 안 남았다.
얘네가 마지막에 얘네랑 뒤에 있던 팀 한
4명 남았다. 4명 남았다.
머리 안 돼.
그거 잡았어.
그 오른쪽으로 도네 있었다.
수영님 거기 아니에요? 밖이에요. 밖.
<laughs>
아니.
1.
아니요.
수타. 와, 수타 잘 깐다. 오른쪽 아래 하나.
그러니까 발견. 아, 잠깐만.
우리 받고.
하나 기절? 아래 있는 거?
오.
이렇게 도는 중 우리.
나나나.
아.
두 명 잡았어. 라스트 하나임.
그냥
내가 죽을 테니까 baiting해.
여기도 자전거가 있어.
근데 저희 나나양님, 저희 조심해야 될 게 4대1 진 적 있어요.
네. <laughs> 아니에요?
어?
어? 어? 나한테 폭 던졌어. 여기야 여기.
어디요?
몰라 여기야.
어? 야, 어디 누워있다.
여기 어디야? 나한테 아니 바로 여기야 여기 여기.
아, 뭐야, 뒤에 있었어? 아니 뭐야?
아니 이 녀석 여기.
춤춤.
춤 어딨어? 나 자전거 있었는데 여기.
축하.
춤추는 거.
사녹하자마자 이기는 거 봐라. 역시. 아, 20만원 감사합니다.
축하해요, 두디님.
램램님 거는 저한테 주시면 될 듯? 나나양님 것도 안 키셨으니까 저한테 주시고요.
저는 늦게 왔으니까 안 주셔도 됩니다.
그래요? 그럼 저한테 주세요.
이거 좀 이상한데 너무 늦게 왔. 아니
그러면 잘 나누자. 그럼 나나양 걸 내가 받을게.
<laughs> 그러면 민규 거를 내가 받을게.
오케이.
근데 받았는데 욕하냐 이거. 그럼 또 주시.